THISCO.
최근 해수면 온도가 상승해 해파리의 먹이인 동물성 플랑크톤이 증가하면서
오, 지금 우리나라에 엄청 많았어요.
6, 7년 전부터 우리나라 연근해에 해파리가 기승을 부리고 있는데, 문제는 아열대 지방의 독성 해파리가 유입되면서 바다를 공포로 몰아넣는 것. 특히 4천여 개나 되는 촉수로 사람을 쏘는 대형 노무라 입깃 해파리와
와, 무섭다.
또한 호주나 하와이 등지에서 나타나면 해변에 주의 표지판을 설치하는 작은 불의 관 해파리가 그것.
얘는 어떻게 갑자기.
실제 사람이었다면 살갗을 파고든 독침에서 독이 퍼져 마치 채찍으로 맞은 듯한 상처는 물론 발열, 오한, 근육마비, 호흡곤란 등을 유발해 민감 체질의 경우 생명까지도 위협받을 수 있는 위험한 상황. 이처럼 잠시 스치기만 해도 피부에 독침을 쏘는 해파리. 지금 여러분이 발을 담근 바닷가에서도 해파리에 쏘일 수 있습니다. 위기탈출 넘버원.